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짭짤한 천국 맛의 소금 선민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짭짤한 천국 맛의 소금 선민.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소금이 맛을 잃은 경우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없어요. 소금은 맛을 잃을 수 없지요. 짠맛이 없다면 그건 본래 처음부터 소금이 아니었던 거지요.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은 돌소금을 가리키신 겁니다. 즉, 소금을 바닷가 염전이 아니라 산에서 캐내는 경우, 정제기술이 발달하지 않던 시대에는 소금과 돌이 붙은 채로 사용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양떼들 사이에 소금이 붙은 돌덩어리들을 여기저기 던져 놓으면 양들이 소금기를 다 핥아 먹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에는 돌만 남겠지요. 이런 돌들을 가리켜 예수님은 맛을 잃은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주의를 기울여 볼 대목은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소금이 되라고 하지 않으시고 곧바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소금으로 불릴 수 있는 어떤 조건을 충족하고 있음을 전제하십니다. 즉 소금인 조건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을 지금 믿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며 따르는 자는 이제부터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소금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미 소금인 상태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증거인 셈이지요. 그러면 도대체 소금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믿는 자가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씀은 팔복에 이어서 나와요. 산상수훈에 앞서서 공생애 포문을 여시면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하셨고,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가까이 온 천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누리게 되는 실제 상황을 여덟 가지 측면으로 묘사하신 내용이 바로 팔복입니다. 그러므로 소금은 마음이 실제로 천국을 누릴 때 나타나는 유복한 티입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 승천하셔서 천국 보좌에 이르시는 연쇄 과정을 따라가며 천국 일일 생활권의 삶을 삽니다.
세상 사람들과 가장 큰 차이는 이처럼 마음이 머무는 처소예요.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뱀처럼 땅에 붙어 머물러 있고 우리들의 마음은 예수님과 연합하여 땅을 떠나 천국에 머무릅니다. 천국의 마음이 머물면서 뭘 하지요? 하나님 아버지를 지속적으로 마주하며 교제합니다. 그럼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천국에 올라간 마음이 대면하여 교제하는 하나님의 기운이 마음으로 받아들여지면서 땅으로 내려와 땅에서 나타나는 내 일거수일투족에 반영된다는 것입니다. 위협적인 풍랑 속에서 예수님은 깊은 잠에 빠지시고 제자들은 공포에 질려 광란합니다. 같은 환경에서 이처럼 다른 태도와 행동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의 마음은 천국 보좌 하나님 곁에 있었지요. 그럼으로써 받아들이게 되는 천국 기운이 태도와 행동에 나타나고 있었던 겁니다. 반면에 제자들의 마음은 노도 광풍 속에 있음으로써 마음을 사로잡은 광풍의 기운이 말과 행동에 반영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금은 이처럼 마음이 천국에 머무르는 경우 그 사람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서 나타나는 천국 기운이고 천국 맛이며 천국 티인 것입니다. 천국을 실시간으로 누리는 유복한 티가 바로 소금입니다. 그렇다면 이 소금기는 도대체 누구를 위한 짠맛일까요? 세상의 소금이라니까 우리는 흔히들 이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가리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니지요. 예수님은 분명히 소금의 맛을 가리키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위한 소금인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입맛을 위해서입니다. 지구에 사는 인간 세상의 다양한 삶의 현장은 마치 창조주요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놓인 한 그릇의 설렁탕과도 같아요. 음식을 간간하게 먹는 사람이 소금 안 넣은 설렁탕을 먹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 그 일거수일투족에서 천국의 짭짤한 맛을 내는 사람들이 없는 삶의 현장은 소금 안 넣은 설렁탕이 된다는 뜻입니다. 가정이든 직장이든 온 세상 현장마다 마음이 뱀처럼 땅을 기어다니는 사람들로 가득해요. 이렇게 소금 넣지 않은 설렁탕 같은 세상을 하나님이 노아 홍수 때처럼 쏟아버리지 않으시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은 날마다 그리스도 연세 과정 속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직면하는 하늘 아버지의 기운을 담아내고 그럼으로써 그 하늘 기운이 삶의 현장에서 우리 몸의 말과 행동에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 직장, 단체, 사회는 하나님의 간간한 입맛에 맞는 설렁탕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 천국의 짭짤한 맛을 잃으면 우리는 그냥 돌조각에 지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위한 우리의 책임이 무엇이지요? 세상의 변화와 개선을 추구하는 노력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속한 삶의 현장이 하나님 입맛에 간이 맞는 곳이 되게 하라고 소금으로서 파견된 자들입니다. 가정과 직장과 단체와 시장 등 모든 현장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 천국의 간간함이 배어나는 소금이면 그뿐입니다. 세상을 고치려 말고 그냥 천국의 짭짤한 맛을 말과 행동에서 드러내세요. 그러면 창조주이시고 주권자이신 우리 하늘 아버지는 소금인 내가 간을 맞추어 드리고 있는 동안 내가 속한 모든 현장을 쏟아버리는 대신에 책임지시고 다스리시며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